자연과 환경, 미래를 함께하는 기업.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폐스티로폼 재활용 처리기, 해양 폐기물 처리기 등 미래 지구와 깨끗한 환경을 지키기 위한 기술 개발에 힘써왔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폐합성수지 무촉매 자연순환형 열분해 정제유 재활용 설비는 폐합성수지를 재활용해 재생유를 생산하고 발전 에너지로 활용하는 친환경 설비입니다. 그동안 쓰레기로 버려졌던 폐합성 수지를 더 이상 쓰레기가 아닌 자원으로 재활용하는 근원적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농어촌과 산업 현장, 가정에서 배출되는 혼합 합성 수지는 폐비닐, 폐전선, 폐부자, 폐그물, 폐합성 수지, 폐광케이블 등 그 종류와 양이 엄청난 상황입니다. 이 중 이물질로 오염된 폐수지류는 재활용 처리가 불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폐합성수지 무촉매 자연순환형 열분해 정제유 재활용 설비 용융기를 통해 혼합 합성수지를 녹인 후 가스로 전환, 고압의 스팀을 생산하여 자체 폐기물을 세척할 수 있으며 고압 스팀은 비닐하우스 재배 농가에 열원으로 공급할 수 있어 획기적인 에너지 재활용이 가능해집니다. 폐합성수지 무촉매 자연순환형 열분해 정제유 재활용 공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연소로에 폐기물을 투입한 뒤 가열합니다. 이 과정에서 유해가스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송풍기를 작동시킵니다. 폐합성 수지는 열분해로와 용융솥에서 열분해되면서 유증기가 생성되는데 응축기를 거치며 자연 냉각되며 물과 재생유로 응축됩니다. 가스 역화 세정조는 물이 가득 차 있어 가스의 역화 방지 역할을 하며 열분해로에서 발생하는 배기가스는 온수, 스팀 보일러를 통과하며 물을 데웁니다. 여기에 부착된 버너는 열분해로에서 완전 연소되지 않은 배기가스가 들어올 경우 완전 연소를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수 분리조는 물과 기름이 비중 분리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하부의 밸브를 이용해 분리된 물을 배출할 수 있습니다. 열 교환기는 공냉식, 수냉식 두 가지 모두를 사용할 수 있지만 자연 냉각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에 슬러지 청소기가 별도로 존재하며 복수, 단수, 병렬, 직렬 등 원하는 모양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생산된 재생유는 보관 탱크에 보관하며 재를 걸러내는 스크러버와 냉각 쿨러는 폐각 처리를 담당합니다.
폐합성수지 무촉매 자연순환형 열분해 정제유 재활용 설비는 재활용시설 허가 장소나 소각장, 재활용 선별장 등에 설치할 수 있으며 원료를 일괄 투입하는 주업 형태로 공정이 간단하며 폭발이나 화재에 대한 위험성을 최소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투입물의 성상이나 운전 조건에 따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의 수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폐합성수지 무촉매 자연순환형 열분해 정제유 재활용 설비로 생산된 열분해유는 버너 가동용이나 건조, 하우스 난방용으로, 폐열은 폐열 회수용 온수, 스팀보일러 가동이나 전기발전기 가동용으로, 용융로에서 남은 재는 폐각 처리용으로 활용할 수 있어 그동안 폐기 처리해야 했던 다양한 종류의 폐합성 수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신기술 개발에 앞장서는 친환경 기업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